다음 뉴스입니다. 정부가 공공기관의 관리체계를 개편하기로 하면서 여수광양항만공사가 공기업에서 제외됩니다. 정부는 경영의 자율성이 확대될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지만 자산 매각이나 공사 통합으로 이어지지 않을지 우려의 시선이 적지 않습니다. 문형철 기자입니다.
정부가 발표한 공공기관 관리체계 개편 방안의 첫 번째 내용은 공기업 등의 지정 기준을 강화하는 겁니다. 정원과 자산 요건 등이 지금보다 까다로워지는데 정부는 당장 올 연말까지 시행령을 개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내년 1월에 22년 12월 말 기준 정원으로 관련 기관의 유형을 변경할 예정입니다.
정부 방침에 따라 여수광양항만공사를 포함해 전국에 있는 4개 항만공사는 정원 기준을 충족하지 못해 공기업에서 기타 공공기관으로 전환됩니다. 이렇게 되면 내년부터는 기재부가 아닌 주무부처인 해수부의 경영평가를 받고 예비 타당성 조사나 출자 출연을 위한 사전 협의 절차를 거치지 않아도 돼 재정 운영 등 여러 분야에서 자율성이 확대된다는 게 기재부의 설명입니다. 하지만 정원이나 인건비, 혁신과 관련된 내용은 여전히 기재부와 협의하게 돼 있어 큰 효과가 없을 것이란 분석도 나옵니다.
기타 공공기관의 경우에는 공운위의 결정사항이나 기재부의 결정사항을 준용받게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유사하게 관리 통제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공공기관에 대한 정부의 기조가 공공성보다는 생산성과 재무적 성과, 인력 감축에 맞춰져 있다 보니 부두 같은 주요 시설의 매각이나 공사 통합으로 이어지지는 않을지 우려하는 분위기가 적지 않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추측은 조금 시기상조인데요. 일단은 지금 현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자산 매각, 민간에 주는 부분, 이런 부분을 크게 좀 우려하고 있습니다.
기타 공공기관으로 전환될 경우 성과급 한도가 감소해 임금과 퇴직금이 줄어들 수 있고 노동이사제 적용 대상에서도 제외돼 직원들의 경영 참여 기회도 사실상 박탈당하는 셈입니다. 전국 4개 항만공사 노조는 기타 공공기관 전환에 따른 부작용과 향후 발생할 수 있는 우려사항을 해수부에 전달하고 공동 대응 방안을 모색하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문형철입니다.